자, 오늘 해드릴 일단 영상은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 더 센터맵 DLC 버전 맵을 이제 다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한국 분들은 일단 지역락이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DLC 맵을 구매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아휴, 귀찮아. 귀찮진 않은데, 자, 일단 준비물은 스팀하고 크롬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구글 앱이 필요해요. 일단 맨 처음에 스팀을 로그인 해주세요. 로그인이 되셨으면은 아크를 한번 검색을 해주세요. 아크를 검색하시면 안 뜨실 거예요. 이제 안 뜨시면은 정상적으로 한국 스팀에 로그인 돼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구글을 켜줍니다. 구글을 켜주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보시면은 앱이 보이실 거예요. 앱 표시. 그리고 앱스토어에 들어가시면은 스토어 검색에 BROWSEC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거 말고 확장 프로그램 중 첫 번째인 VPN인 이제 이 프로그램을 다운받아 주시면 돼요. 이 프로그램이 뭐냐면은 이제 IP를 우회해서 이제 하는 거라서 이걸로 하시면 되고요. 다운이 되셨으면은 이제 꺼져 있으실 거예요. 꺼져 있으시면은 일단 ON으로 바꿔주시고 United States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국가를. 막 싱가포르에 있는 분들도 그냥 지역을 그냥 United States로 해주세요. 그냥 내 말 들어 그냥. 여기 해요. 여기. 딴 데 해도 되는데 여기 해요. 그리고 <clears throat> 다운이 다 되셨으면은 새 창을 하나 열어주세요. 그리고 네이버를 들어가 주신 다음에 스팀. 자, 이제 스팀을 검색을 하시면 게임이 나옵니다. 여기다 이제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가 나올 거예요. 이러면 그러니까 이제 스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 서버에 로그인돼 있고 이거는 외국 서버에 로그인돼 있는데 다운로드 컨텐츠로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는 미국 걸로 돼서 구매가 가능해요. 내려받기를 누르신 다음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아크가 실행되고 여러분들은 다운이 끝나는 거죠.
자, 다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clears throat> 맨 처음에 스팀을 켜주세요. 첫 번째 스팀, 두 번째 앱스토어에 가서 제가 검색해놓은 BROWSEC 이거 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운, 다시 새창, 스팀, 스팀의 아크 검색, 아크 검색한 다음에 아크 이볼브드 클릭한 다음에 구매 밑에 있는 다운로드 컨텐츠 중에서 DLC 맵인 더 센터 맵, 그리고 내려받기, 그리고 설치되어 있습니다. 확인하면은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일단 이렇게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여러가지 맵 많이 하시고 더욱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다면 밑에 있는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버튼하고. 지금까지 BJ 송사리였습니다.